나온다. 오. 가자.
안녕하세요. 잘 다녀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잠시만요.
조금만, 자,
말아주세요. 말아주세요.
길만 만들어주세요. 길만. 자, 저희 길만 좀 만들어주세요. 길만.
기자님 잠시만요. 기자님, 네.
길만 만들게요. 길만.
밀지 말아주세요. 밀지 말아주세요.
길만.
밀지 말아주세요. 밀지 말아주세요.
위험하니까 나오세요, 앞에. 자, 여기 위험해, 밀지 마. 자, 여기 천천히.
잠시만요.
자, 여기 천천히 할게요. 천천히. 갈게요. 자, 갈게요. 앞에 길 비켜주세요. 자, 지나갈게요. 지나갈게요.
자, 여러분, 여러분, 위험하다고요. 좀 더. 자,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갈게요.
밀지 말아주세요.
자, 위험하니까 저희 좀 거리 좀 벌려주세요. 자, 위험하니까 거리 좀 벌려주세요.
지나갈게요.
자, 위험하니까 거리 좀 벌릴게요.
지나갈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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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갈게요.
저희 뒤로 조금씩만 더 물게요. 위험하니까 뒤로 조금씩만 더 물러주세요.
조금만 더 가주세요. 그냥 뒤로 조금만 더 가주세요.
물러주세요, 뒤로.
뒤로 조금만 더 들어가 주세요.
고생했어요, 멤버들 다.
위험해. 위험해요. 뒤로 조금만 더 들어가 주세요.
자, 여기 사다리 다 치우세요, 뒤에.
재민아. 앞에 나와주세요.
들어가 주세요.
이동하겠습니다. 자, 지나가겠습니다.
들어갈게요. 네, 지나갈게요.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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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갈게요.
잘 가요.
들어갈게요.
앞에 나와주세요.
들어갈게요.
앞에, 앞에. 길만 좀 비켜주세요.
앞에 조심해 주세요.
자, 저희 앞에 길만 좀 비켜주세요. 좀 지나갈게요. 자, 지나갈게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자, 저희 길만 비킬게요. 자, 여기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더 앞으로, 더 앞으로 밀어내주세요.